Hola amigas amigos! 띠띠까까 호수는 해발 3810m, 세계에서 가장 높은 곳에 있고 남미에서 항해가 가능한 호수 중 가장 큰 호수로 페루가 60%, 볼리비아가 40% 이렇게 행정권을 나누고 있습니다. 호수의 대표적인 5 섬 중에 먼저 볼리비아 섬부터 가보겠습니다. 내려오는 전설에 의하면 띠띠까까 호수에서 비라코차 신에 의해 태양과 달이 태어났다 하지요. 해와 달이 호수를 떠날 때 흔적을 남겼다 하는데 태양의 섬과 달의 섬입니다. 이슬라 델 솔 태양의 섬은 잉카 문명을 시작했다 하는 두 사람, 망코까팍과 마마 오클로가 태어났다고 해서 잉카 문명의 탄생지라고도 하는데 이 또한 전설입니다. 약 80개의 잉카 문명 유적 중에 태양의 신전 필코카이나는 페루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건축 방식으로 모습을 잘 유지하고 있고 또 찐까나는 당시 왕족이 살았을 것이라 하지요. 겹겹이 세워져 있는 돌벽은 땅 밑으로까지 단단히 세워져 있습니다. 또 이 섬에서 기원전 2200년 Pre-ceramic 시대 유물들이 발견되기도 해 학자들은 띠띠까까 호수의 인류 정착을 약 5000년 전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섬의 크기는 14.3 평방 킬로미터로 띠띠까까 호수에서 가장 큰 섬이지요. 차는 없습니다. 주로 당일 방문을 하지만 여건이 허락한다면 아이마라 현지인들의 집에서 머무며 선셋을 보고 다음날 호수에서 떠오르는 태양을 맞는 아침, 좋은 체험입니다. 달의 섬 이슬라 델라 루나에는 달의 신전 템플로 델라 루나가 있습니다. 띠와나쿠와 잉카 문명의 건축 방식을 함께 볼 수 있고 어린 여자아이들을 처녀나이 될 때까지 제사를 위해 준비시키던 곳으로 여자들만 지냈다 합니다. 이슬라 델 솔과 이슬라 델라 루나 두 섬은 현지 토착민들에 의해 관리되어 입장료도 따로 냅니다. 두 섬 사이 거리는 7km로 매년 2월과 3월 사이 수영대회가 열립니다. 띠띠까까 호수물 맑고 온도 낮기로 유명한데 혹시 도전해보겠다 하는 분 계시면 응원하겠습니다.
페루의 세 섬 중 떠있는 우로스 섬은 인공섬입니다. 섬마다 그 크기가 틀려 작게는 한 가정이나 몇 세대, 크게는 축구장 반만한 섬에 한 동네가 살기도 하는데 현재 약 120개 섬은 4,000명의 집이고 삶의 터전입니다. 띠띠까까 호수 얕은 물가에서 자라는 또또라라는 두꺼운 갈대의 뿌리를 묶고 엮은 다음 갈대로 여러 층을 덮어 만든 이 섬들, 집도 물론 다 이 갈대로 만들어 용도를 분리해 부엌, 화장실, 잠자는 곳 등 다 따로 나눠져 있습니다. 사람들이 걸을 때마다 조금씩 가라앉고 또 갈대들이 햇빛에 말라 쉽게 부러지기 때문에 자주 새 갈대로 덮어야 한다 하는데 이들의 선조들은 한 섬을 20년에서 25년까지 유지했다 하지만 요즘은 그렇지 않다 합니다. 이 섬에 사는 사람들은 우루인들로 섬 이름이 그들로 비롯됐습니다. 약 3,000년 전 띠띠까까 호수 지역에 이주해 정착하려다 이 지역의 토착민 아이마라인들로 땅을 확보하지 못하자 호수에서 갈대섬을 만들어 살게 됐다 합니다. 우루인들은 우루우루 지역인들과 동일합니다. 이들에게도 고유 언어가 있었다 하는데 육지의 아이마라인들과 교류가 잦아지며 약 500여 년 전에 고유 언어를 완전히 잃었다 합니다. 수천 년의 전통을 잇는 우루인들, 세대는 점점 늘어나니 아이들 교육이 관건입니다. 갈대로 만든 인공섬에 학교도 있습니다. 매일 학교 가는 길이 큰 도전이라 불과 몇 년 전까지 버켓에 앉아 손으로 2시간 이상 노를 저으며 학교 가던 아이들이 있기도 했는데 이젠 모터가 달린 배가 아이들을 등교, 하교 시킵니다. 또 preschool도 있습니다. 아이마라 언어만 하는 어린아이들이 Spanish를 배우며 학교 들어갈 준비하는데 아이들은 갈대 위에서 뛰어놀고 그네도 타고 천진난만합니다. 열악한 환경에서도 배움의 줄을 놓지 않는 아이들 참 기특하지요. 또 어머니들도 대단하고요. 우루 다음 세대들이 전통과 뿌리를 잘 이어갈 수 있도록 함께 응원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우루 섬 갈 때 빈손 말고 크레파스나 연필, 도화지, 교육용 장난감 등 학용품을 챙겨가면 좋겠지요. 맞아주는 우루 사람들과 특히 행복해하는 아이들의 모습은 오랫동안 마음에 남습니다.
아만따니 섬은 연인의 섬이라 부릅니다. 사랑하는 두 남녀가 어느 날 섬 양쪽에서 사라졌다 하는데 이 두 장소를 빠짜따따와 빠차마마로 부릅니다. 해가 질 때 심한 바람이 불며 하늘은 순식간에 머리 위로 낮아지는 띠띠까까 호수만의 풍경, 숨이 막히지요. 섬 전체의 주민은 약 800명으로 저녁 식사 후 섬에서 머무는 관광객을 위해 현지인들은 저녁 때마다 그들의 음악과 함께 환영 파티를 엽니다. 인터넷도 전기도 없는 섬에서 맞는 아침의 정적은 순간적인 공간의 혼돈이 일 만큼 귀가 멍하며 많이들 생소한 경험이다 말합니다. 지구 궤도를 벗어나고 싶은 분들 아름다운 아만따니 섬으로 초대합니다. 아만따니 섬에서 보는 따낄레 섬, 작지요? 19세기에는 감옥섬이었기도 했지만 1970년대부터 외부인들이 찾기 시작하면서 시작된 관광 산업은 100% 섬 현지인들이 운영해 그들의 생활 수단입니다. 따낄레 섬 전통 직물예술 유명합니다. 유네스코에 의해 인류 구전 및 무형유산의 걸작으로 선포되어 영예를 얻기도 했는데 뜨개질은 주로 남성들이 8살부터 하고 여성들은 실을 만들고 직조하는데 품질도 최고입니다. 아만따니와 따낄레 두 섬에서 현지인들과 나누는 밥상 소박합니다. 먹어도 먹어도 질리지 않는 제가 좋아하는 현지산 끼노아로 만든 숲은 정말 맛있습니다. 오늘 나눈 5섬을 포함한 띠띠까까 호수 여행은 두 나라 국경에서 이민국 절차를 거쳐야 하고 페루의 landing point는 뿌노, 볼리비아는 꼬파카바나입니다. 볼리비아의 꼬파카바나 도시 중심 광장에 있는 바실리카 데 누에스트라 세뇨라 데 꼬파카바나는 17세기 초에 지어졌고 금으로 덮여있는 제단까지 가볼만 합니다. 비르헨 데 꼬파카바나 또한 볼리비아인들에게 매우 소중한 비르헨으로 매년 종교 행사의 중심이 되지요. 브라질의 유명한 꼬파카바나 해변이 비르헨 데 꼬파카바나에서부터 비롯됐습니다. 갈보리 언덕에서 꼬파카바나 도시와 띠띠까까 호수 최고의 경치, 선셋과 야경 또한 기가 막히지요. 라파스 도시와 알티플라노 지역 토착민들에게 띠띠까까 호수는 송어를 공급하고 가족 나들이 행선지이고 수상 스포츠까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농업의 필수인 물 공급까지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호수에서 띠와나쿠 문명의 흔적은 계속 발굴되어 국제고고학 연구팀, 현지 토착민, 볼리비아 정부, 그리고 유네스코까지 함께하는 콜라보레이션으로 띠띠까까 호수 underwater 연구는 지속됩니다. 띠띠까까 호수에는 또 유네스코가 보호하는 희귀종 개구리가 삽니다. 2019년에 1000마리 이상의 죽은 이 희귀종 개구리가 한꺼번에 수면에 떠올라 띠띠까까 호수물 오염이 얼마나 심각한지 경각심을 일깨웠지요. 3800m 고산지대의 차가운 호수물에서 살아서 그런지 생김새가 정말 희귀합니다. 이 일로 페루, 볼리비아 두 나라가 합의해 합동 예산을 세웠고 구체적인 대책을 세우기 시작했는데 볼리비아 정부는 먼저 호수물 정수 시스템 시설을 준비하고 있다 합니다. 점점 커가는 관광산업으로 늘어나는 주민들과 함께 따라느는 플라스틱과 쓰레기 문제는 무엇보다도 속히 먼저 해결해야 될 관건입니다. 볼리비아는 바다가 없는 나라, 이제 모두 아시죠? 그렇다면 해군이 없겠네? 해군, 당연히 있습니다. 띠띠까까 호수에 주둔해 있지요. 호수에서 도움이 필요하거나 일이 일어나면 볼리비아 해군 출동합니다. 볼리비아 여행 이어갑니다. 다음은 수크레로 가보겠습니다. 곧 뵙겠습니다. Hasta la próxima!